자, 일단 1회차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해야 될 건 바로 나무를 캐야 되죠. 일단 나무를 캐고 돌 곡괭이 만들어야 돼. 바로 만들고 진짜 빠르게 한번 깨봐야겠어. 바로 도끼랑 창 배우고, 자, 바로 만들고. 왜 도도를 찾아야 돼? 도도 새끼 어딨노? 도도가 <laughs> 도도 여기도 멸종한 것 같아. 피라냐 없지? 피라냐 저 존나 작은 얘죠. 제 새끼 잡으면 돼. 두 마리면 좀 아니지? 아이 미친. 야, 이 돈을 가져가면 어떡하. 아이, 저 돈 아깝냐. 어우, 나무 개많네. 딱 랩터가 나타나기 딱 좋은 곳이네. 뭐야, 이 새끼. 이 콩피 새끼. 아이고, 기본 랩터 대신 알파 랩터가 있네. 아, 좋다. 아, 여기다 집중하려고 했는데 알파 랩터가 있어. 호호, 씨. 오지마. 알파 랩터. 아씨. 아니, 저기요. 아니, 알파 랩터가. 아, 벌써부터 지졌네. 아, 다시 뭐 하면 되죠. 어차피 뭐, 저기. 질러보지, 새끼가. 아우, 아우. 야, 이 새끼야. 야, 카르보네 새끼야. 니 별레비야, 이 새끼야. 미안해. 야, 여기 딱 주택이 딱 좋잖아, 여기. 자, 일단 토대를 만들었어. 그럼 이제 뭐해? 아, 일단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, 쌍! 야, 개빠르게 해결하나? 아, 개빠르게 해결하네. 아이, 뭔 말이다, 쌍, 갈 수가. 뭐, 이거, 씨. 뭐야, 씨. 아니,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두 번이나 뒤졌네, 씨. 야, 얘를 끌고 가면 뒤질 것 같은데 한번 해봐야지 않겠니? 바로 오시나? 바로 오냐, 씨. 아니, 바로 오냐. 오, 이 새끼 돌진하다. 야, 치타라마, 너, 일로 와봐, 이 새끼야. 뭐야, 어디 갔냐?
나다 이 씹새.
오, 씨발. 야! 사냥을 해야 되는데, 사냥할 자식이 없네. 이거 뭐야. 18렙이야.
야. 뭐야, 스타라고 같이 싸우고 있는데? 찍어, 빨리 찍어. 아이씨, 야, 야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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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. 야, 진짜 뻔했네, 씨.
Later.
아이고, 아이고, 잘하고 있네. 아이고. 어디 갔냐? 왜 안 보여? 어디 갔냐? 오씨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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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이거나 한 대 쳐 맞아, 이. 오, 야, 뭐야. 데미지 개센데, 이거? 오, 뭐야. 아이, 족바 새끼. 기전에. 기전하면서 지진하고는 안 했어. 야, 남만 지내지 않습니까? 어휴, 뭐 이 새끼. 뭐 이 새끼. 뭐 이 새끼야.
못 맞췄지?
아씨, 아, 이거, 아, 그 2000시간 A 맞냐? 맞아. 좀, 기전에, 좀, 죽어. 아, 죽으면 안 되지. 기전에, 오케이. 아, 깜짝이야, 씨. 파란 안장을 만들고, 끼우고, 오케이. 밤이 돼버렸어요. 아까 고인모는 밤에도 돌아다닙니다. 아, 또 있어. 아, 왜 이렇게 많아, 이거? 야, 그 골무는 3인칭으로 한다. 진짜 감으로, 빠르게 주먹으로 하면 기절할 겁니다, 그냥. 봐라. 일단 자전이 지났으니, 1일차야, 이제, 벌써. 존나 빠르, 씨. 오, 이 새끼. 뭐야, 이거 꼈어. 꼈는데 얘도 꼈네. 와, 존나 빠르네, 씨. 와, 씨. 이거 이제 가져가면 돼. 아따, 와, 얘 새끼, 와, 벌써 2렙이야. 벌써부터 적발견이란데? 아, 피라냐. 와, 씨발, 피라냐 존나 많네, 씨. 일단 이구아노돈은 찾아야 되는데, 아, 이구아노돈 어디 갔어? 아니, 어디로 간 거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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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, 여기 있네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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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방향 좋아. 어? 야, 이거 억까잖아. 어? 야, 그냥 이 상태에서 꼈는데요? 피가 없어, 얘. 혼자서. 아이, 뭐야. 레벨 떠나네. 아이, 벌레 개새끼. 벌레 때문에 지칠 것 같은데? 메가 나오라, 씨발.
못 맞췄지?
와! 오야, 씨. 이렇게 한 바퀴 돌다가, 여기서, 걸어.
오, 야야, 뭐야. 바로 기절했어. 이제. <laughs> 그러니까 까먹지 말았어야지, 임마. 야, 이거 좀 개좋아, 그냥. 돈을 왜 캤냐, 그래도. 설마 얘 돌까지 캐냐? <laughs>